정안이와 무건이의 자유연습인데요. 상대가 거칠게 밀고 들어올 때 소매를 죽이는 모습인데요. 자, 소매를 밑으로 죽여놓으면 틀어 잡으러 들어오는 상대 혹은 밭다리를 들어오는 상대가 중심이 흐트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왼손 가슴깃 잡고 틀어잡는 모션에 무릎 꿇고 한 팔 업어치기 모습입니다. 자, 틀어잡는 모션을 한 다음에 밑으로 한 발 빠지면서 낮게 무릎 꿇고 한 팔 업어치기. 네, 틀어잡는 모션이 중요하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모션 쓰고 무릎 꿇고 낮게 업어치기. 네, 앞쪽 모션에 안뒤축 걸기인데요. 손은 소매 업어치기 모션이지만 발로는 안뒤축 걸기를 들어가고 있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앞모션에 안뒤축. 틀어 잡았던 손을 놓고 공간을 만든 다음에 양손 외깃 업어치기인데요. 자, 공간을 만들어주고 밑으로 한번 채준 다음 바로 낮게 무릎 꿇고 양손 외깃 업어치기 모습입니다. 공간 만들고 양손 외깃 업어치기. 상대가 가슴깃을 잡았을 때 소매 업어치기 공격, 옆으로 이동하면서 소매 업어치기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네, 옆으로 이동하며 낮게 들어가는 기술입니다. 왼손으로 가슴깃을 잡고 뒤로 물러나면서 양손 외깃 업어치기입니다. 자, 한 발 빠지고 무릎 꿇어서 낮게 상대가 밀고 들어올 때 뒤로 한 스텝 물러나면서 들어가는 기술이죠. 상대가 공격하고 멈춰 섰을 때 그 빈 공간을 공략하는 기술이죠. 안뒤축을 피한 다음에 상대가 서게 되죠. 그때 오른손을 한번 털어주고 낮게 왼쪽 무릎 꿇고 업어치기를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보시면 피하고 공간 만들고 업어치기. 상대가 모두 걸기로 밀고 들어올 때 한 발 빠진 다음에 업어치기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모두 걸기에 밀어주게 되죠. 옆으로 빠져서 낮게 양팔 업어치기. 끝까지 굴려서 맺힐 수 있는 동작이 필요합니다. 밀고 오는 상대에게는 그대로 무릎 꿇고 양팔 업어치기.